개인택시가 퇴직 고위공직자들의 새로운 노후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개인택시 면허 요건이 완화되면서 안정적 수입과 투자 가치의 매력을 느낀 퇴직 공직자들의 진입이 늘고 있다. 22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2021년 1월부터 개정 시행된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규칙에 따라 사업용 차량 운전 경력이 없어도 개인택시 면허 양수가 가능해졌다. 이는 장년층의 개인택시 진입 기회를 확대하기 위한 것으로 기존에는 법인택시 등 사업용 차량을 최근 6년 내 5년간 무사고 운전 경력 등이 필요했다. 하지만 새로 개정된 법령에 따라 5년간 무사고 운전 경력 및 교통안전교육을 이수하면 개인택시 양수 자격을 취득할 수 있게 됐다. 이로 인해 퇴직을 앞둔 공직자들 사이에서 개인택시가 유망한 노후 대책으로 주목받고 있다. 과거에는 창업을 선호했지만 경기 침체로 자영업의 실패 위험이 커졌기 때문이다. 대신 현금화가 쉽고 안정적인 개인택시가 현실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부이사관이나 서기관 출신 공직자들도 실제 개인택시를 구입, 운행 중인 사례도 있다. 국가직은 부이사관급부터 고위공무원단으로 진입할 수 있지만 지방자치단체의 경우 4급 서기관급부터 고위공무원으로 간주한다. 개인택시를 선택하는 퇴직 공직자들은 단순한 일자리가 아닌 투자 상품으로 인식하고 있다. 경기도 한 지자체에서 퇴직을 앞둔 지방사무관 A씨는 창업은 망하거나 실패할 리스크가 높은데 개인택시는 퇴직금으로 면허를 사면 어느 정도 수입이 보장되고 필요시 되팔 수도 있어 일석이조 라며 주변에서도 개인택시에 관심을 보이는 동료들이 제법 있다 고 말했다. 이러한 현상은 통계에서도 나타난다. 한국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2023년 경기도 택시 운수종사자는 38,431명으로 2018년 42,432명 보다 9.4% 감소했다. 연령별로는 60에서 64세 27.86%, 65에서 69세 25.41%, 70세 이상 14.35%, 이 전체의 67.6%를 차지, 고령화가 심화됐다. 반면 40대 이하 비율은 6.6%에 불과했다. 상황이 이렇자 개인택시 면허 가격도 높아졌다. 택시 화물 면허를 중개하는 대한운수면허협회와 남바원 택시 등에 따르면 화성지역 개인택시 면허 시세는 2억 2,800만 원으로 1년 전 1억 9,900만 원 보다 약 3천만 원이 올랐다. 이는 서울 1억 1,400만 원, 인천 1억 2,400만 원 보다 2배 높은 수준이다. 경기 이천시는 2억 2천만 원, 평택은 1억 9,800만 원, 오산은 1억 8,800만 원, 안산은 1억 8,500만 원, 의정부는 1억 8,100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다. 경기도의 한 지자체 택시 업무 담당자는 과거 퇴직 공직자들이 공공기관 재취업을 선호했다면 이제는 자유로운 시간 활용과 안정적 수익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개인 택시에 눈을 돌리고 있다. 며 다만 심야 운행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어 시민 교통 편의에는 부정적 영향을 줄 수도 있다. 고 말했다.